오늘은 여기로 왔습니다. 주차장도 있고요. 빨래도 할 수 있고 최고. 야옹. 뭐하냐 여기서. 자, 요 세탁. 예, 여기는 3,000원만 주면 세탁도 됩니다. 건조도 되고. 문어 문어? 문어 문어?
우와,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어디 어디 어디요?
저기 저 자리, 저 자리, 저 자리, 저 자리. 지금 저기. 예, 그 자리, 저 자리 있어, 저 자리에. 와.
안 보인다 나는?
지금 내가 이렇게 봤는데 올라왔다가 지금 스물 하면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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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이죠, 저거?
네.
저거.
우와.
우와. 우와.
어떻게 잡지?
야, 저거 미끼 물어가지고 와, 던지면 물 텐데. 와.
있어요. 문어 낚시 채비 있어.
아, 있어요?
있어 있어.
하시면 있다 이거.
어.
진짜 안 갈 거야 아마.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최고. 문어 문어 문어. 오늘 문어. 문어 잡아야지. 딴 거 안해, 딴 거 안해. 문어 문어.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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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어디로 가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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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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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제가 던져볼게요.
저기?
제가 던져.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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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용해.
조용히 해. 조심 조심.
조용해. 씨, 뭐야,
바닥 찍어야 되는데.
네. 요쯤.
아, 그쪽.
요쯤이에요, 요쯤. 저쯤 어딘데, 저쯤 어딘데. 지금 저쯤 스물스물 절로 이렇게 하더라고, 지금.
와.
와, 봤죠, 지금? 이만한 거. 아, 마음 같아서 벗고 들어갈 수 있겠는데, 씨.
지금 물 차잖아요.
네.
와, 이거 안 되면.
조금 더 갔을 거야.
이 동네 분이세요? 맞지 지금?
맞아.
올라탔어?
탔어.
올라탔어? 챔질할게요.
보이죠?
예.
보이지?
됐어.
잡았어!
왔어! 왔어! 잡았어!
잡았어!
와! 야!
와!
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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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았어!
야!
잡았어!
와! 사고 쳤다! 와! 야! 아니, 아, 너무 고마워요.
잡았어!
야!
잡았어!
야!
잡았어! 잡았어! 예!
야! 와!
아.
야!
우와!
와!
우와! 이거 라라바다 커, 라라바다 커.
야! 야!
맞지? 우와!
야! 아씨, 진짜 감사해요. 아니, 이런 여행 와서 내가 문어를 잡고 싶었는데 친구가 지금 문어 없다더라고.
이야. 우와.
야, 인생 문어다.
와. 반반 잡은 거예요, 반반.
논아드릴게요.
내가 던진, 아니, 괜찮아요.
아니야, 같이 먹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야죠.
아니야, 아니야.
같이 먹어요.
우와.
저 혼자라서 많이 못 먹어요.
와, 내가 이렇게 클 줄 몰라. 진짜.
하, 피문어네.
나도 이렇게 문어는, 와, 진짜 크죠? 야, 이거는 1,000원이야, 1,000원, 1,000원.
하, 사고 쳤다, 사고 쳤어, 진짜. 아, 선생님 덕분에 진짜. 아, 진짜 울릉도 너무 좋다, 나는 진짜. 올 때마다 이런 선물을 주네.
귀인을 만났죠.
아,
와, 내가 던진 게 안 쓰고.
진짜, 아니, 어떻게 그거 딱 맞춰가지고 했어요? 원래 문어 낚시 하세요?
아이고, 그냥 조금 하는데. 여하튼 이게 장비가 좋아서 이게 하여튼 얘가 이걸 보고 온 거예요. 가다가 온 거야. 내가 볼 때 얘가 온 거야.
그니까, 아.
100%.
와, 유튜브 각 나왔다, 진짜.
와, 진짜 크다. 예, 예. 이거 유튜브 찍었어야 찍었구나.
아. <laughs> 나와도 되죠?
<laughs> 그럼요.
<laughs> 아, 여기 분이세요?
나올 거야, 나올 거야. 한번.
<laughs>
자, 오.
이게 울릉도다! 조용히 해! <laughs> 아,
이리 와! 시끄러!
제가 같이 논아 드시죠, 이거.
네. 뭐, 그래도 좋고. 하여튼 오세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네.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야, 대박, 진짜. 아, 냉장고에 넣어놓고. 응? 뭐야, 이거? 왔다, 왔다.
아, 빠졌다. 아, 씨, 빠졌다. 아, 낚싯대 빠졌다.
좋았습니다. 이게.
지금 오징어 잘 안 나죠?
뭐?
와, 크다, 크다.
사진 안 찍었어요?
이야, 진짜 크다. 근데 이거보다 더 큰 걸 놓쳤다니까요.
잘 맞다.
<laughs>
뭐 어디가? 비닐봉지?
응.
네. 어디 있어요, 비닐봉지?
내가
예.
야, 이게 진짜 인연인가 봐요.
인연인 것 같아요.
예.
다음에는 모르겠어, 그냥 친해질 것 같아, 그냥. 성격도 비슷한 것 같고.
이건 물론 맛있는데.
됐어요, 이제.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아유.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네. 아.
잡사보라.
야.
초장 좀 부을까요?
안 벌 때 이건 초장 필요 없어.
안 부어도 돼요?
그냥 바로. 자, 둘이 좀 뭐, 잠이라 애 먹어서 한 다리 굴려.
아, 그럼요. 하나.
하나 먹어볼까요?
식사해봐요. 네.
네, 먹어보겠습니다. 야. 야.
가져가시고.
번호 딴 거야. 내 번호.
아, 예, 예. 저는, 예, 문자 한 통 드리겠습니다.
혹시 전화해요?
아까 놓쳤던 문어 자리에 또 왔습니다. 아, 알고리즘이 안 터지는구나. 지금 낚시한다고 지금 계속 정보만 모아놓고 자료는 계속 옮겨놓고, 오, 갖고 들어갔다. 갖고 들어갔다. 와. 와. 아, 형님, 고기 왔어요. 고기 왔어. <laughs> 왔어. 야, 여기 천혜 포인트다, 진짜. 와, 크다, 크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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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gasps> 뭐야, 전갱이. 와, 이게 여기 잡힌다고? 하, 못해도 20 넘어요. 야, 씨, 미쳤다.
진짜 전갱이네.
알겠습니다, 형님. 또 연락드릴게요. 예.
아, 전갱이가 있네, 전갱이가.
이게 크네요, 생각보다.
예, 많이 커요.
예. 아, 예.
아, 찌달고.
예, 예.
한번 내일 가보세요. 네. 이 부시리야. 부시리 새끼들도 있어요. 잡은 것 같은데.
오.
야, 그냥, 이건 뭐 할 거 없이 그냥 저쪽 가만 놔두면 되겠네.
이야. <laughs> 저도 여기 지금 숙소가 여긴데, 저녁 여기가 나와서
<laughs> 뭐. 아, 야, 뭘까요? 보자. 잠시만요.
와, 또 이것도 전갱이 같은데?
전갱이다. 됐다. 두 마리.
이야, 멋지다.
두 마리. 딱 저기 붙어있네. 가봅시다.
왕삼이는 구워 먹나?
회 먹지.
회로 먹어?
야, 베이트들 엄청 많네.
근데 포항에는 지금 볼락 없어?
몰라 나오지.
나와?
자, 중간에 외항에. 근데 여기 사람들 왜 낚시를 안 할까? 이 좋은 환경에. 아, 물 잘 흐른다. 오, 왔다.
근데 우리 포항 오면은 참치 먹으러 갈까?
우와, 크다. 오! 우와, 크다. 와, 크다, 크다, 크다. 진짜 크다. 뭐지, 뭐지? 뭐, 힘 졸라 쓰는데? 현아.
왕삼이, 왕삼이.
와. 와, 힘 졸라 쓴다. 와, 안 끌려오는데?
조심히 신중하게 해봐.
와, 줄 약한데, 이거. 와, 안 올라온다, 안 올라와. 와, 진짜 크다. 뭐지? 와, 제발.
대박.
제발, 제발, 제발. 와, 진짜 크다.
신중하게.
와, 낚싯대 휘는 거 봐라. 아, 뭐지, 뭐지? 와, 와, 뭐지? 와, 안 올라와. 와, 처박았다, 처박았다. 아, 줄 줘야겠다, 그냥. 아, 처박았다. 오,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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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크다. 과연 뭘까? 아, 아, 끝까지 힘쓰는데? 와, 올라왔다, 올라왔다.
뛰었나?
아, 와, 끝까지 힘 좋아. 와, 드래그를 얼마나 잠가놨는데. 와, 아, 빠졌나? 빠졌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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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크다. 와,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뭔데, 뭔데?
와, 와, 볼락. 와, 와, 왕삼, 왕삼.
왕삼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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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고기다.
빨리 빨리 페이스타임 그래서 보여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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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커. 진짜 크다.
빨리 페이스타임이야.
이것이 울릉도입니다. 아, 사이즈가 진짜 미쳤습니다. 그래도 혼자 딱 떠드시면은 딱 드실 건데. 살 봐요, 살.
아유, 또 오늘
예, 이거 들고 가셔서 소주 안 좋아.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